근데 이제 이 와중에 이낙연 전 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을 찾아가서 만났습니다.
네.
그래서 뭐
막걸리를 5병을 마셨다고.
그러니까요. 이낙연 대표가 좋아한다는 그 막걸리를 일부러 가서 구해왔다던데 그 막걸리를 드시면서 이낙연 대표 부부가 가셨더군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윤영찬 의원도 같이 갔죠.
회의인지 뭔지 이렇게 식사를 했는데 의미심장한 말을 했어요. 이낙연 대표가. 무슨 얘기를 했냐 했더니 뭐 무슨 당부한 게 있는데 밝히진 않겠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뭔가 <laughs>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그러니까 나라 걱정, 민주당 걱정을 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나라 걱정은 그냥 하는 말이고요.
예, 예,
네.
예.
민주당 걱정이 들어갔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이 걱정된다는 말을 했다.
음, 음, 음,
문재인 전 대통령과 함께. 여기에 사실 이낙연 전 대표가 하고 싶은 말이 함축돼 있다고 봐야겠죠.
음,
네. 근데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은 임플란트 때문에 이거 부었다 그랬는데 막걸리 이렇게 마셔도 됩니까?
음.
의학적으로는 저는 이게 좀 이해가 안 가서요, 그냥.
날카로운 지적인데.
그리고 우리 윤 대통령이 뭐 건배 한번 하면서 이렇게 맥주 한 잔 딱 이러고 있으면 이게 이제 뭐 술꾼이 되는 거고, 문재인 전 대통령은 5병을 마셔도 나라 걱정이 됩니까?
예.
난 이거 기사 제목 자체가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러네요.
네.
예.
5병 마시고 무슨 나라 걱정합니까? 걱정하더라도 다 까먹어 다음날 되면.
<laughs> 그러네요. 왜 진짜 술꾼이라는 얘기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요.
예.
예.
<laughs>
참고로 문재인 전 대통령은 비서관 그만둘 때도 5명 모여가지고 술을 되게 잘 먹었던 그런 적이 있어요.
네.
예, 뭐 그런 뭐 그 기억이 나네요.
아니 뭐, 그러니까 사람 만나서 저럴 수 있죠. 근데 술꾼이라 공격하는 것 자체가 문제죠.
예. 그렇죠.
그런데 아무튼 그 이낙연 대표가 들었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메시지.
네.
아, 이제 이게 뭐 이낙연 대표 입으로 언론에 나오진 않았지만 이제 그 이낙연 계 내에서는 그게 이제 뭐 회자가 되지 않겠어요?
네. 네.
그러면서 자기네 이제 내부 단속 또는 결속용으로 아마 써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이제 문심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한테 있다. 뭐 이러면서 이제 이 확실한 자기네 세력 구축을 더 강고히 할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민주당 걱정을 진짜 했을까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그분은 원래 지금 자기 정치를 하려고 하는 사람 아닌가요? 저는?
아, 그러면은 메시지도 없었는데 있었던 것처럼 얘기했다?
네. 뭐 저는 그냥 원래 말을 또 애매하게 하기 때문에 저 문재인 전 대통령 만나고 나면 다 하는 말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뭐 직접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걱정 안 했다 한 표. 네.
<laughs> 아무튼 이제 저렇게 되면 이제 전국 각 지역에서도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친명계 후보, 그다음에 낙계, 이낙연계 후보 이렇게 후보들이 양립하는, 난립하는 이제 그런 이제 앞으로 양상을 우리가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비율은 어떻게 되나요? 그 친명계가 한 8 되나요? 8대 2 되나요? 아니면?
글쎄요. 근데 뭐 지금 해보면 8까지 안 갈 것 같은데요.
아, 그렇군요.
그 전에는 그랬죠. 초기에는.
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서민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셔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정치쇼 뉴스트라다무스를 치타처럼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부탁드립니다.